아무튼 그러더라고요. 요즘 감기가 진짜 심하더라고요. 다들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독감도 너무 심하고, 요즘 진짜 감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오늘 일요일 저녁인데, 다들 일요일 저녁에 어떻게 식사는 좀 하셨나요? 지금 이제 식사 타이밍이긴 한데 저도 이제 가서 저녁을 먹을 건데 저녁을 뭐 먹을지는 아직 고민하고 있고, 일단은 오늘 아는 형이 이제 저녁을 먹을 건데 형이 이제 치킨을 먹자고 하는데, 설마 지금 끊기고 있나? 아, 끊기면 안 되는데. 끊겼어요? 멈춰. 아니, 왜 끊기지 여기? 큰일 났네. 어? 끊긴 것 같은데 아무도 없는 건가? 혼자 남아있는 건가? 갑자기 끊겨가지고 진짜. 어? 연결돼 있는 건가? 이제 혼자 남아있는 줄 알고 갈라고 했는데 안 끊겼나 보네? 살아났나 봐요. 끊어진 줄 알았어요. 여기가.
네, 요즘 끊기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좀 안 끊기는데 찾아가가지고 해야겠다. 오늘 되게 많이 끊기나 보다. 화질도 고화질로 바뀌었다고요? 이야, 아무도 없고 혼자 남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또? <laughs> 아무튼 이거 자꾸 끊기니까 오늘은 적당히 하고. 윤호 형이다, 윤호 형. 윤호 형, 라일리다. 우리 라일리, 우리 라일리 공연 많이 보러 가주세요. 아무튼 너무 끊기니까 오늘 좀 적당히 하고 다음에 올게요. 다음에 올게. 자꾸 끊겨가지고 보는 사람도 불편하고. 그래, 그래. 근데 라이브 요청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슨 라이브를 요청하는 거예요? 진짜 궁금하다. 이거 나중에 한번 받아보고 싶네. 아무튼 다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